너무너무 좋다.
여기 사진도 하나 딱 찍어주고.
아, 이쪽으로.
균형 맞추라고.
오케이.
무거우니까. 오케이.
오케이.
가운데로 들어오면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체중이
내가 체중 이렇게 나가거든.
아니, 예. 이제 이렇게 미안할 때는 나중에 보너스를 좀 더 줘야 돼.
그래.
예.
더 주지 뭐.
그러면
아이고, 주지 뭐. 왜 돈 몇 푼 한다고.
그거보다도 이제 돈 쓰러 왔을 때 그냥 팍팍 쓰는 거예요.
그럼. 몰라서 못 써. 쓰고 싶어도.
그래서 여기는 이제 법회 가잖아요. 그러면 신도들이 그 스님들 지나가는 스님한테 봉투 만들어서 다 일일이 드려요. 크든 작든 넣어서.
그렇죠. 좋은 방법이다.
예.
좋은 방법.
코끼리 농장.
너무 쇼하네. 큰데네, 저거.
운동하는.
살아있다는 게 참.
네, 짧지만은 그냥 참 재밌게.